안녕하세요, TMook입니다. 많은 분들이 우한 폐렴 걱정하고 계시죠? 걱정하는 게 당연한 주제이다 보니까 지난번 생방송 때도 제가 사스와 메르스부터 쭉 관련된 이야기 진행하고 또 관련된 편집본들은 여러분들이 보기 편하게 짤막짤막하게 편집해서 내놓기도 했는데요. 이번 주에는 이 이슈 하이라이트를 통해서도 금융경제와 관련된 부분도 마찬가지지만 이 우한 폐렴과 관련된 또 다른 이슈들도 간략하게 정리를 해서 전달드리고 또 다른 이슈도 함께 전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1월 4주차 이슈 하이라이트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총 3가지 이슈로 나눠서 가져왔고요. 첫 번째로는 중국 우한 폐렴 투자 긴장이라고 해서 투자계에서도 역시 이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어서 간략히 가져와 봤고, 두 번째로는 하지만 확산세가 도저히 멈추지 않고 있죠. 그래서 그 확산에 대한 이야기와 대처에 관련된 이야기도 간단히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잊어버리고 있을 수 있는데 지난 12월부터 계속해서 정상적으로 진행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 브렉시트도 원활히 진행되고 있는 모습을 함께 이슈 하이라이트 마지막 자료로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첫 번째 이슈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중국 우한 폐렴 경제 긴장인데요. 지난 1월 24일 전 세계 금융경제 시장이 얼마나 우한 폐렴을 신경 쓰고 있는지 실질적인 움직임을 통해서 볼 수 있는 일이 있었는데요. 1월 24일 금요일 미국 금융시장이 열려 있었을 때 당시까지 중국 우한 폐렴 확산 정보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은 상태였습니다. 공식 발표상 감염자는 약 600여 명 정도였고요. 1월 24일 날 사망자는 18명 수준이었는데요. 치사율 약 3% 정도로 볼 수 있지만 공식 발표 자료를 완전히 신뢰할 수 없는 상황으로 보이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아무리 치사율이 사스의 약 10%나 메르스의 약 18%를 웃돌던 수치보다는 한참 낮아 보여도 확산세가 계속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긴 했습니다. 전염력이 워낙 강하면 그 3%도 당연히 무시할 수가 없는 숫자가 되겠죠. 그리고 중국 우한에서 지난 시간까지 거의 방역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보이는 점도 불안 요소기도 했습니다. 다들 뉴스를 통해서도 아셨겠지만 매일 뉴스를 켤 때마다 감염자 수가 배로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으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24일 기준 직전에는 중국에서 우한 지역을 봉쇄하기에 이르렀고 갑급 비상사태로 대처하기도 함으로써 중국 내 우한 지역에서도 통제 강화가 이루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갑급 비상사태에서는 감염자로 의심되는데도 동행에 동의하지 않을 경우에는 강제적으로 연행할 수도 있다고 하는 점이 가장 눈에 띄는 점인데요. 이 외에도 을급이 아니라 갑급에서 보여지는 강력한 조치들이 함께 이행된 것을 기대할 수 있게 되었었습니다. 상당히 강력한 비상사태 선포였죠. 그렇기 때문에 일부에서는 우한이라는 지역에 갇히기 전에 우한 밖으로 탈출하려는 시도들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세계뿐만 아니라 중국에서도 심각성을 인지하기 시작을 했고 하루 정도가 흐른 시점이 바로 지난주 금요일 24일이었다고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금융시장도 당연히 긴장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저도 오른쪽 위에 링크를 건 지난 라이브 때도 얘기를 했지만 전염병은 금융경제도 당연 얼어붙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요약하자면 외출과 외출에서 하는 소비가 모두 광범위하게 줄어들 것이기 때문에 그로 인해 많은 매출이 감소될 것으로 보자면 금융시장에서도 당연히 투자가 위축될 수밖에 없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한 폐렴 사태라고 해서 사람들은 과연 이대로 투자시장에 악영향이 없을 거라 믿어도 될까라고 투자자로서 긴장을 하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미국 주식시장은 지난 1월 24일 기준으로 점차적으로 하락 압력을 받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전염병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로 파급 효과가 큰 것이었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당연히 사람의 목숨과 그리고 사람의 어떤 불안감, 공포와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불안의 비용이 굉장한 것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때 1월 24일에 세계보건기구 WHO는 스위스 제네바 본부에서 긴급위원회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한 폐렴에 대해서 아직은 국제공공보건위기 PHEIC라는 약자로 표기되기도 하는데 결국에는 국제적인 공공보건의 위기다라는 이런 선포는 할 정도는 아니라고 24일에 결론을 냈습니다. 약 600여 명의 감염자와 18명이 사망한 그때 당시 기준으로는 중국이 우한 지역과 인근 지역까지 아예 봉쇄를 해버리는 것은 상당히 강력한 대응이기도 하기 때문에 아직은 이 국제 공공보건 위기 선포를 하기에도 이르고 대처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다라고 선포가 일어나게 된 거죠. 그러자 미국 주식시장은 하락하던 모습을 멈추고 우선은 아직 그렇게 심각한 단계, 즉 많은 세계가 경제 교류들을 강제적으로 멈추거나 제한하는 일은 아직 없을 테니 경제적 타격이 크진 않겠구나라고 안심을 하게 되면서 투자시장에서도 역시 안도하는 모습, 즉 반등, 살짝 내리던 것이 다시 오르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사스와 메르스를 경험한 이후로 국제 금융경제에서도 이에 대한 파급력을 미리 예상하고 불안해하는 모습이 보이는 것으로 전염병이 물론 가장 중요한 건강과 목숨을 위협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러다 보니까 다방면에서 우리 생활에 그 공포감이 영향을 준다는 것을 잘 알려준 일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하지만 시청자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중국 우한 폐렴의 확산세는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강해지는 듯 보였습니다. 24일 약 600명에 18명 사망자 수준이었던 것이 25일 기준으로는 약 1,300여 명 감염자에 사망자 약 41명 수준으로 집계가 되게 됩니다. 확 증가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중국 내에 있던 감염자들이 중국 내에서만 얌전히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게다가 중국의 최대 명절 춘절이기 때문에 중국 국내에서의 큰 이동이 많은 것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명절에 여행을 가듯이 중국에서도 명절에 해외여행을 떠나는 사람들도 당연히 많기 때문에, 그리고 더불어 외국인들도 중국에서 출장, 근무 등의 비즈니스 같은 이유로도 중국 내에 있다가 본국으로 돌아가기도 하면서 감염 사실을 모른 채로 세계 각국으로 퍼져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국 외 외국에도 어디냐면 한국을 포함한 홍콩, 마카오, 대만, 일본, 태국, 미국, 그리고 호주 등 약 1명에서 2명, 많게는 3명에서 4명 정도씩 감염 확진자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한국도 25일 당시 2명의 확진자였고 나머지 22명은 의심자였지만 음성으로 나타나면서 확진자는 2명으로만 밝혀지게 되었었습니다. 그 이후에도 이 방송 녹화를 하고 있는 지금 시간까지는 3명까지 이제 확진자가 등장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때 한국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국가가 이미 중국에서의 확산 정도를 보면서 긴장 상태로 있었기 때문에 공항에서 빠르게 대응하거나 병원 이송 후 빠르게 격리 조치가 이루어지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공포감이 조성되는 데는 충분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중국 내부의 일만이 아니게 될 것이라고 예상했는데 진짜로 아니게 되었죠. 당연한 거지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세계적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함을 분명히 공고히 했던 25일의 전날인 24일에 WHO 세계보건기구의 발표가 있었긴 했지만, 아직 세계 공공보건의 위기가 아니라는 발표가 있긴 했지만 그 이후에 확산세가 워낙 극명하게 보였기 때문에 안심을 할 수가 없게 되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까지 알려진 우한 폐렴에 대한 증상과 대응책은 무엇이 있을까요? 증상으로는 우선 우한 폐렴도 일반 폐렴과 유사하다고 합니다. 현재까지 확진자로 판단된 환자로부터 얻은 정보에 따르면 발열, 기침, 호흡곤란과 같은 호흡기 증상이 우선 대표적입니다. 참고로 발열이 나는 경우에는 발열이 동반하는 증상으로 오한과 근육통이 이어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으슬으슬하며 몸이 쑤시면 역시 주의를 해야 합니다. 다만 무조건적인 불안감과 공포에 시달리지 마시라는 의미에서 확고히 얘기해야 될 부분은 밖에서 공기 중으로 바이러스가 둥둥 떠다니다가 전염되는 것이 아니고 보균자와 가까운 거리에서의 접촉 또는 가까운 거리에서 기침 등을 통해서 이 보균자의 타액이나 이런 것들이 바이러스가 공기 중에서 죽기 전에 본인에게 침투해야 감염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공포감보다는 여행력 또는 방문 장소라고 할 수가 있겠죠. 본인이 이 보균자가 충분히 있을 법한 곳을 다녀왔거나 하는 경우에 호흡기 증상, 즉 가벼운 감기 증상이 보이면은 우한 폐렴일 가능성이 높다 정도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우한 폐렴의 증상에 대한 이야기로 다시 돌아와 보자면, 국내의 두 번째 환자의 경우를 예로 들어보면 초기에는 목감기 정도의 증상을 느끼는 것으로 시작을 해서 인후통 증상이 보였다라고 하셨는데요.
즉 목젖이 있는 곳부터 보통 목구멍이라고 부르는 곳에 통증이 수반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실제로 이 두 번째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가 약해서, 즉 통증이 약해서 인후통 증상부터 능동 감시 대상 정도였지만 결과적으로는 확진이 되어서 격리 조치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즉 그 통증의 정도가 정말 심각하지 않아도 우한 폐렴 보균자가 있을 만한 곳에 다녀오더니 호흡기에 어떤 증상이 느껴지기 시작하면은 의심을 하는 것이 타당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 본인이 외부와 계속 단절된 상태가 아니었다면 호흡기와 관련된 곳에 통증이 느껴진다면 우선 병원을 방문해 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증상만으로 의심하기에는 감기 폐렴과 구분점이 거의 없다시피 하니 힘들 텐데요. 이런 전염병의 경우 특히 여행력 또는 방문지가 중요하다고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죠. 중국 우한을 여행했는데 증상이 나타났다면 당연히 의심을 해봐야 하고, 전염이 급속도로 더욱 확산되는 경우 확산된 것으로 알려진 사람이 많은 장소에 갔었다면 의심해보는 것이 타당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대응책 이야기가 되겠는데요. 대응책은 당연히 매우 교과서적입니다. 마스크, 손 씻기 또는 손세정제 사용과 같은 개인 위생과 관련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은 당연히 중요하고요. 앞서 이야기한 증상이 나타나면 아무리 그냥 감기인 것 같아도 특히 본인이 사람이 정말 많은 곳에 특히 감염자가 있을 것으로 여겨지는 중국뿐만 아니라 병원이라든지 이런 데 다녀왔다면 감기라도 빨리 치료한다는 기분으로 병원에 방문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가벼운 감기라면 얼른 낫는 게 기분도 좋겠죠. 호흡기, 즉 우리가 호흡을 하며 사용하는 부위에 이상을 느낀다면 특히 신경을 쓰신다는 느낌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기본적인 대응책조차도 아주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우한 폐렴에 대해 제가 설명한 영상 오른쪽 위에 링크를 걸어둘게요. 거기서도 설명을 했지만 이 우한 폐렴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즉 백신과 치료제를 새롭게 개발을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왜 이 백신과 치료제 개발이 힘드냐면 이처럼 전염이 빠르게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이 바이러스라는 것도 계속해서 변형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왜냐면 각 사람, 동물들 몸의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 바이러스조차도 거기 적응해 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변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백신과 치료제 개발을 위해서라도 방역에 모두 함께 합심이 필요한 이유기도 한데요. 왜냐하면 잘 옮겨 다닐수록 잘 변형이 일어날 테니까. 결과적으로 백신과 치료제 개발이 언제 완료될지는 누구도 예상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빨리 개발된다면 정말 좋겠지만 개발될 테니 괜찮다라고 생각해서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이슈인데요. 자칫 잊어버릴 수도 있었겠지만 계속해서 중요했던 국제 이슈 중 하나죠. 브렉시트 이야기입니다. 새롭게 반전이 있던 것은 아니고 진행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마저도 중요하죠. 왜냐하면 끝까지 모르는 거니까요.
자, 현재 영국에서 1월 23일에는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이 유럽연합 탈퇴협정 법안을 승인을 했습니다. 영국 내부에서의 유럽연합 탈퇴 준비도 차근차근 진행되고 있다는 뜻이고요. 이 법안 안에는 탈퇴협정을 진행하면서 영국 내부에서 필요한 다양한 국내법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이 승인됨으로써 영국 내부에서 필요한 법적인 준비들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의 승인 이후에 이에 이어서 영국의 보리스 존슨 총리가 탈퇴협정에 서명을 하게 되면 영국 내부에서의 탈퇴 준비가 완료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1월 23일에는 이런 일이 있었고요. 그리고 유럽 현지 시간으로 다음 날인 1월 24일 유럽의 행정부, 즉 국가에서 정부와 같은 역할을 하는 유럽연합에서 하고 있는 유럽연합 집행위원회가 영국의 유럽연합 탈퇴협정에 서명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영국의 유럽연합 탈퇴는 이제 유럽연합, 즉 EU의 유럽의회에서 비준이라는 절차만 마지막으로 남겨놓은 상태가 되게 된 것입니다. 이 하나의 절차만 끝나면, 물론 그 안에는 세부적이고 자잘한 것들이 많이 있지만 영국은 드디어 유럽연합에서 탈퇴, 브렉시트가 완료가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난 한 시간 동안 한다 아니다, 뭐 no deal로 진행된다 아니다 로만, 즉 무언가 전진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답답한 상태가 유지되던 것이 점차적으로 진행되면서 유럽연합에서 영국이 탈퇴하는 브렉시트가 이행되는 방향으로 진행은 되는 것인데요. 금융경제에서는 항상 얘기하듯이 무언가가 정해지지 않은 불확정적인, 불안정한 상태보다는 이렇게 무언가가 확정되어서 그게 안 좋은 일이더라도 아예 그냥 그렇게 된다라고 확정돼서 진행이 되어야 불안감이 없어지고 이제 공포감이 어느 정도 자제되기 때문에 어떤 방향이든 확실하게 진행되는 것이 적어도 브렉시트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이 부분은 전 세계가 긍정적으로 예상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한 폐렴이 워낙 핫 이슈다 보니까, 그리고 국민들의 건강과 직결되어 있는 분야다 보니까 두 개의 이슈로 나눠서 금융경제와도 엮어서 말씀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알고 있으면 되는지 조금 더 절제된 방향으로 전달을 드렸는데요. 보균자를 만났을 확률이 정말 높은 것이 아니면 공기 중을 둥둥 떠다니는 바이러스로 감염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나친 공포감보다는 개인위생 확실히 해주시고, 그리고 평소에도 체력을 길러서 이겨낼 수 있으면 현재 알려진 치사율로는 약 3% 수준이고, 그거보다 심하더라도 평소 건강과 체력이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치료와 함께 회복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하니까 평소 건강관리를 저와 함께 잘하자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1월 4주차 이슈 하이라이트였고요. 이상 TMook이었습니다.